육백삼십구 번 가게에서 귤 한 개 가격이 삼백 원일 때 하루에 백 개씩 팔린대. 그러면은 하루에 판매량은 이렇게 되겠네. 그때 이때 귤 한 개의 가격을 엑스원 내리면 판매량 X개 증가하니까 삼백 원에서 엑스원을 내리고 증가한다고 했잖아. 그래서 백 더하기 X가 되겠네. 그러면은 한 개의 가격을 얼마로 정해야 되냐? 결국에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차 함수가 되겠지. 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아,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백 엑스 플러스 삼백 엑스 더하기 삼백 곱하기 백. 그러면 이거는 굳이 계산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최대값이 되는 x값을 찾아야 되니까. 그러면은 x제곱, 얘가 지금 이백 엑스니까 어, 마이너스 이백 엑스 더하기 삼백 곱하기 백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은 x가 백일 때 위로 볼록이니까 최대가 되겠네. 그래서 백만 넣으면 되겠네. 백 원 내리네. 그럼 따라서 이백 원. 오케이?